다 헤어지죠? 아, 근데 이런 거 있는 것 같아.
아, 잠깐만, 괜찮나?
이거 안 돼, 이거 안 될 것 같아.
잠시만요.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는다. 말하면 막 교수님한테 혼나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선문대학교 제약생명공학과 십칠학번 최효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일학번 새내기 장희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학번 화석 홍찬우입니다.
네, 저희 제약생명공학과는요, 제약 분야, 그리고 바이오 의약 분야, 그리고 화장품 분야에서 그런 분야에 특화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학과고요. 그 학과에 걸맞는 만큼 이제 화학, 생물학, 의약, 뭐 미생물 그런 분야에서 다양한 것을 배우고 있고요.
잘한다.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솔직히 취업이 일단 잘 된다고 하고 제약 분야가 미래가 밝으니까 제약이랑 화장품 산업이 그래서 선택하게 됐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좀 점점 관심, 관심이 생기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반말 써? 말 나 돼.
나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몸이 좀 많이 아팠단 말이야.
음,
그럴 때마다 약을 먹었는데 내가 가루약은 진짜 먹기가 싫어가지고 알약도 먹어볼라 했는데 뭐 애기가 어떻게 알약을 삼켜.
맞지 맞지.
지금 다른 어린 애들도 아프면은 약을 먹어야 될 텐데 나처럼 힘들지 않을까. 그 친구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제약생명공학과 좀 지원하게 된 것 같아.
나는 좀 슬프지만 원했던 학과가 떨어져가지고, 네, 막상 다녀보니까 생물화학 쪽이랑도 잘 맞는 것 같고 앞으로 하고 싶은 것도 생겨가지고 저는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게 뭐?
나는 이제 대학원 진학해서 연구 쪽으로 일을 하는 게 지금 목표야.
음, 멋있구만.
제약산업 당연히 전망이 좋지 않을까? 지금은 코로나지만 몇 년 전에는 메르스 같은 경우도 있었고 사스 같은 경우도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모르는 질병들이 계속 나올 텐데 제약산업은 망하지 않는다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의 비율이 점점 높아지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약들의 수요도 더 높아지게 돼가지고 아마 제약 산업은 점점점 더 커지지 않을까.
미래가 유망하지 않나. 일단 우리 학과 같은 경우에는 상상 캠프, 뭐 에이치피엘씨, 약간 취업에 도움이 될 만한 활동들이 방학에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 게 장점이지 않나.
나도 이거는 이제 선배들한테 들은 건데 인턴을 나간다고.
아,
나는 그게 취업할 때 되게 좋게 쓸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지.
현장 실습.
실제로 그 회사에서 쓰는 기계도 다뤄보고 디엔에이 복제하는 그런 실험? 그런 것도 했었고 우리가 여기 앉아있는 이 실험실에서도 되게 활동이 많았어가지고
그게 장점이지.
돈을 받으면서 실험을 하니까 나는 약간 실험보다는 돈이 좀 더 그것 때문에 혹한 것도 있고
맞아요. 난 돈을 장학금을 생각보다 많이 줘가지고 진짜로 잘한 만큼 약간
음.
배우면서 또 돈도 받을 수 있으니까
해외 연수 쪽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영어를 공부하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외국인 친구들이 이제 같은 학번에 있고 같이 활동하다가 그 나라 언어를 조금씩 조금씩 옆에 대화하면서 알 수도 있고 그 나라 문화를 알 수도 있고 그 나라에선 또 어떤 약을 주로 사용을 하는지 뭐 그런 것도 알 수 있으니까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다 약간 반말로 지내가지고 반말 써? 막 나 돼. 되게 그냥 동기처럼 잘 지내는 것 같아요.
선배끼리라든지 동기끼리라든지 되게 교류가 엄청 활발했던 것 같아.
술도 많이 먹고.
남녀 성비는 어떻게 되나요?
우리 학년은
육 대 사?
육 대 사? 남, 남자, 남자 사, 여자 육 정도.
남자가 사였던 것 같아.
근데 군대 갔다 오니까 남자 다 사라져가지고.
남자가 몇 명 안 남아가지고.
음, 화장품 쪽도 관련이 있다 보니까 여자들이 되게 많이 오는 거야.
너 말해 씨씨잖아.
지금 씨씨인데 다른 학과. 저는 다른 학과.
같은 학과 씨씨와 다른 학과의 씨씨에 대한 장단점은?
우선 같은 학과 씨씨는 다 좋은데 다 좋아요. 좋은데 헤어졌을 때가 제일 큰 문제고
여기 학과 오면은 오자마자 딱 실험 멋있는 거 딱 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현실은 어, 시험 기간에 할 게 좀 많다. 실험이 다가 아니다. <laughs>
나도 이제 하얀 가운 입고 맨날 그러고 돌아다닐 줄 알았는데 막상 현실은 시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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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폐인같이.
한 학기에 네 번 보고. 일단 기초가 별로 없다 보니까 약간 초반에 좀 힘들긴 했는데 저희도 이제 일 학년 때 기초를 다 배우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차피 일 학년 때 다 기초적인 거 다 배우니까 그냥 안심하고 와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해. <laughs> 파이팅! 나 같은 경우엔 화장품 쪽을 공부할 때가 제일 재밌었는데 약간 이제 시- 우리 실생활하고 이제 연결이 되니까 그게 제일 재밌었고.
이건 다른 애들은 약간 안 맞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소 눈을 해부한다거나 그 나는 약간 잘 맞았거든.
음,
그게 냄새도 그렇게 막 심하지도 않고.
아, 해부, 해부 이미 했구나.
그치?
저희는 보통 이제 화장품 쪽이나 이제 제약 쪽, 주로 제약 쪽이긴 한데 큐씨큐에이.
큐씨큐에이라고 이제 품질 관리, 품질 보증 이쪽으로 가는 것 같고 진짜 소수만이 이제 대학원을 간다던가.
아, 맞아.
보통 여자 선배들이 화장품 회사로 많이 들어간다고 그 얘기를 좀 들었고
음.
취업률이 되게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애들은 거의 다 했다고 들었고 선배님들도 거의 다 아신 것 같고.
응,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맞아. 소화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장품, 뭐 스킨 로션 그런 거 만들거나 캔들도 만들고 여러 가지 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캔들.
만들고 싶은 거를 정해가지고.
맥주도 만들었었나?
아, 맥주도 만들었어.
그것도 소화제 건가?
어, 소화제 맥주도 만들고 근데 맛없고.
아,
선배들이 다 복수 전공, 부전공, 전공심화 있는데 보통 복수 전공을 대부분 안 한대요.
맞아.
학과 안에서도 배울 게 많아서 보통 전공심화 많이 한다고.
전공심화라는 건 뭐죠?
지금 배우고 있는 전공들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배우는 그런 거고요. 전공 학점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다고 들었어요.
화학 쪽이 어려우니까 화학의 기초 정도는 이제 다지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기초가 없어서 좀 힘들었기 때문에.
나는 전공 그쪽보다는 그냥 영어?
화학 수업 영어로 해요. 이제 해석판으로 사고 공부 조금 하고 싶은 애들은 영어로 된 거 사고 교수님 수업은 영어로 하세요.
우리 때도 그랬나?
미래가 밝으니까 <laughs> 취업 걱정은 안 하고 와도 될 것 같고.
좀 시험이 많다 보니까 미리 좀 그런 각오는 하고 오는 게 좋지 않을까.
밤, 밤새는 연습.
어, 그런 거.
약간의 기초? 그 정도만 가지고 온다면 뭐 대학생활 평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주변에 좋은 사람들도 많고 그러니까 지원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